안녕하세요. 자간동 방울보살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어, 우리 돼지띠 여러분들 하반기 운세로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립니다. 어, 우리 돼지띠 분들이 굉장히 고집도 있고 욕심도 많으세요. 내 욕심 채우려고 했다가 내가 내 맘대로 일이 안 돼서 좀 애타시는 분들도 있고, 어, 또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사람들하고 부딪히고 내가 어느 그룹에 속해 있기보다는 내가 주가 돼서 움직이시는 분들도 많고 개인적으로 활동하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. 어, 우리 돼지띠 여러분들이 끼가 많으신 분들이 많아요. 어, 그래서 역마도 작용을 하면서 사람 예술 쪽에 계신 분들도 많고 또 전문직에 계신 분들이 참 많습니다. 어, 내가 열심히 이루려고 했어도 일이 제대로 이루어지는 거 없고 결과론을 따져봤을 때 조금 답답하게 움직이셨던 분들도 이 하반기 운에서는 운이 열리는 운이에요. 금전수운에서도 열려있고 내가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도 어, 빛이 날 수 있는 이런 운에 들어있고 또 문서운도 따라오고 결혼운도 들어와 있는 이런 운세가 굉장히 강합니다. 아, 그래서 우리 돼지띠 분들이 이천이십이 년 이 하반기부터 운이 열리기 시작하면서 이천이십삼 년도 운에도 대운이 역할을 해주실 수 있는 이런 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신 분들이 많아요. 아, 그래서 생년월일에 따라 조금씩은 틀리겠지만 그래도 운에서는 열려있는 운이고 내가 이룰 수 있는 이렇게 운이 크기 때문에 우리 돼지띠 여러분들 힘내서 움직여주시고 이 하반기 운에서는 내가 금전수 또 명예운 또 내가 혼인운 다 열려있는 운에 들어있고 문서운도 따라오는 운이기 때문에 열심히 움직여주시면 좋은 결과 있겠습니다. 스물여덟 살 을해생분들, 어, 스물여덟 살 을해생분들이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 직장에서 일을 하면서도, 어, 내 자리 같지 않고 조금 낯설고 일을 하면서도 조금 뭐랄까, 어, 내 욕심이 안 차고 성이 안 찬다고 그러죠. 어, 그래서 조금 힘드셨던 분들이 많아요. 어, 하지만 가을 수운에는 직장에서도 좋은 일이 있겠고 또 승진수도 따라오는 이런 운에 들어있습니다. 아, 그리고 금전수운에서도, 어, 내가 투자를 하고 투기를 했어도 투자한 금전도 이렇게 줄어드는 형국이라 금전으로 재미를 못 보신 분들, 이런 분들도 이 하반기 운에서는 금전운이 열려 있어요. 그래서 금전운도 내가 원만하게 움직이고 벌고 갈 수 있고, 어, 또 투자 투기해서 손해를 봤던 분들도 내가 복구할 수 있는 이런 운세도 굉장히 강하고 또 직장에서도 빛이 날 수 있는 이런 운이 강합니다. 아, 또 인연으로는, 어, 내가 기존에 헤어진 인연 사람 때문에 좀 가슴앓이를 하면서 조금 힘들 때 또 새로운 인연이 나타나실 수 있는 이런 운이에요. 어, 내 마음이 허전하고 힘들고 또 외롭고 답답한 요 시기에 새로운 인연의 운이 나타나면서 내 마음이 이렇게 조금 변화되고 발전할 수 있는 이런 운이고, 새로운 인연을 만나서 좋은 사랑 할 수 있는 이런 운세가 굉장히 강합니다. 아, 그리고 또 사람 때문에 그동안은 조금 가슴 앓이 하셨던 분들, 또 마음이 좀 힘드셨던 분들, 이런 분들도 하반기 운에는 내 마음을 안, 뭐 아니할 수 있는 이런 인연을 만날 수 있는 운이 굉장히 강합니다. 아, 그리고 운세적으로는 우리 스물여덟 살 돼지띠 분들이 운에서 열려 있으면서 어, 매사에 풀어질 수 있고 이룰 수 있는 이런 운이 되고, 또 직장 생활에서도 좀 안정을 찾을 수 있는 이런 운이 굉장히 강합니다. 마흔 살 계해생분들, 어, 마흔 살 계해생분들이 어, 마음적으로 약간 불안하고 우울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열심히 일을 했어도 내가 이룬 것이 없고, 또 열심히 움직인다라고 했어도 지금까지 항상 제자리 걷는 기분이고, 어, 또 사, 사회생활을 하면서도 어, 내가 금전수라든지 내가 명예라든지 무슨 게 한 가지 이루어졌으면 편안할 텐데, 다람쥐 쳇바퀴들도 도는 것 같아서 심적으로 좀 불안하셨던 분들, 사회에서 내가 내 발 디디기 버틸목이 없다 보니까 힘들게 가셨던 분들, 이런 분들이 있어요. 어, 우리 마흔 살 계해생분들이 하반기 운에서부터는 내가 그래도 내가 열심히 한 거 결과를 얻을 수 있는, 열매를 얻을 수 있는 운이 굉장히 강하고, 또 혼자 계신 분들, 또 어, 이 하반기뿐이 아니라 내년 이, 삼 년 안에 내가 결혼운도 같이 열려있는 운세에 들어있습니다. 아, 그리고 또 문서를 잡을 수 있는 이런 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우리 마흔 살 계해생분들, 지금 힘드신 분들도 어, 힘들다 낙담하지 마시고 힘내시면은 좋은 결과 있겠고 좋은 소식 들을 수 있는 이런 운세도 들었습니다. 아, 그리고 문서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요. 그래서 내가 문서를 잡고 갈 수 있는 이런 운이 굉장히 강하고, 변화, 변동수, 움직임수 운도 같이 찾아옵니다. 아, 그리고 영업사업 하시는 분들도 사업문에서 열려있고 영업문이 열려있기 때문에 아, 내가 더 금전수로 벌고 갈 수 있는 이런 운세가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 있어요. 어, 근데 단지 조심하셔야 될 게, 우리 마흔 살 계해생분들이 몸에 사고수, 지병수가 찾아오기 때문에 건강조심 좀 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우리 쉰두 살 신해생분들, 쉰두 살 신해생분들이 조금은 금전수를 좀 편안하게 일적으로 좀 문서를 잡고 편하게 움직이시고 매사 일이 조금 풀어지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은 어, 굉장히 내리막을 타시면서 아직까지 어, 뭐라 그럴까, 이 앞에 내가 눈앞에 보이는 고지가 안 보이시는 분들이 있어요. 어, 힘들다고 낙담하지 마시고 마음의 우울증까지 이렇게 같이 오신 분들도 있습니다.
어, 우리 쉰두 살 신해생분들 하반기 운에서부터는 내가 생각지 않은 귀인을 만나서 어, 인연으로 인해서 내가 일이 풀어질 수 있는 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 있고, 금전수로 윗돌갈수 아랫돌 메꾸는 식으로 굉장히 반복되고 다람쥐 쳇바퀴 돌면서 좀 힘들게 가셨던 분들, 어, 이런 분들도 금전수 운에서는 확 열리는 운에 들어있어요. 어, 그래서 영업사업 하시는 분들도 금전수 벌고 갈 수 있고 새로운 귀인을 만나면서 내가 일적으로도 풀어질 수 있는 이런 운이 굉장히 강합니다. 아, 그리고 변화, 변동수, 움직임수도 들어와 있고, 어, 내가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명예를 얻을 수 있는 이런 운세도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 있어요. 어, 그리고 또 자손으로 좋은 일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. 근심 걱정을 풀어낼 수 있는 이런 운세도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 쉰두 살 신해생분들 힘내서 움직이셨으면 좋겠고, 조금 답답한 거는 부모님으로서 좀 부모님 전으로 내가 신경을 써야 되고 굉장히 고민이 따라오고 조금은 부모님 쪽으로 조금 뭐라 그럴까 좀 답답함이 찾아올 수 있기 때문에 부모님들 잘 좀 살펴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순네 살 기해생분들, 어, 예순네 살 기해생분들이, 어, 이 하반기 운에 확 열리면서 운과 액이 이렇게 맞부딪히면서 교차되는 운이 있어요. 그래서, 어, 문서의 변화를 주고 사고팔고 하려고 생각하셨던 분들, 어, 내 생각대로 계산대로 일이 진전이 안 되고 조금 답답하셨던 분들, 이런 분들도 하반기 운에서는 운이 열려 있습니다. 어, 문서의 변화, 사고팔고 할 수 있는 문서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있고, 또 새롭게 일을 추진하고 금전으로 움직이면서도 좀 답답하게 움직이셨던 분들이, 어, 이렇게 조금 자리매김하는 게 보여요. 그래서 내가 안정을 찾아갈 수 있는 이런 운세에도 들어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직장의 변화라든지 변동이라든지 움직임을 안 주셨으면 좋겠어요. 어, 괜히 내가 하던 거 하셔야지 내가 새롭게 변화를 줘도 조금 힘들게 가실 수 있는 운이 있기 때문에 변화 변동성은 조금 좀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하던 일을 하셔야 내가 빛이 나고 내가 열매를 맺을 수가 있는데 새롭게 변화를 주면 다시 또 굉장히 힘들게 부딪힐 수 있는 이런 운세가 들어와요. 그렇기 때문에 변화 변동수 주는 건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어, 우리 예순네 살 돼지띠 분들이 어, 사람으로 인간 풍파가 따라오기 때문에 사람 믿고 투자하는 거 이런 것 좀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인연으로 바람이 일기 시작하고 인간 바람이 불면서 굉장히, 어, 산란하게 움직여주고 내가 마음의 근심을 얻을 수 있고 다툼이 따라올 수 있고 금전으로 연루됐다가는 또 관재수까지 비칠 수 있는 이런 운세가 찾아오기 때문에, 어, 요 사람 때문에 움직일 때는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흔여섯 살 정해생분들, 어, 일흔여섯 살 정해생분들이 어, 상반기에 조금 힘들게 가시고 답답한 일 있고 내 몸수로 조금 힘들게 가셨던 분들이 있어요. 요 하반기 들면서부터는 어, 내가 금전으로 좀 손해봤던 것도 조금은 어느 정도 답답한 금전에서는 조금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세에 들어있고, 내가 몸으로 조금 힘들고 답답했던 운에서는 조금 가라앉을 수 있는 이런 운세지만, 요 가라앉으면서 너무 편안하게 움직이지 마시고 그래도 건강 체크는 꼭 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. 어, 내가 조금 편안하다고 해서 매사가 편하게 움직이는 것보다는 더 힘들게 가실 수 있기 때문에 건강관리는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. 아, 그리고 또 자손으로 조금은 힘들게 가실 수 있고 자손으로 시끄럽게 조금 소리가 날 수 있고 근심이 찾아올 수 있기 때문에 어, 자손들 한번 잘 이렇게 둘러보시고 가시고, 변화, 변동, 움직임수, 뭐 문서의 이동이라든지 변화라든지 변동이라든지는 어, 문서를 움직이거나 변화를 주실 때 좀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대체적으로 우리 돼지띠 분들이 하반기 운에서는 매사야 힘들었던 운에서 풀어지는 운세고, 금전수 운에서도 열려있고, 또 명예운이라든지 아, 또 내가 금전의 운이라든지 열려있지만, 그래도 운이라는 게 따라오면서도 조금 액이 따라붙을 수 있기 때문에 매사를 움직이실 때 조금은 자중하시는 게 좋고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시는 게 좋습니다. 우리 돼지띠 여러분들이 운에서는 열려있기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운세에서 열려있는 운세에 들었기 때문에 매사 열심히 움직여주시면 좋은 일이 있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